깔끔하네, 맞지?
응. 여기가 지금 딱 기차 딱 타는 데네, 여기가.
응.
맞지?
저 빌라 겁나 크게 써놓.
<laughs> 이게 원래 다 기차길이었는데 이게 다 메꿨네.
응.
맞지?
응. 여기는 원래 메꾼 게 아닌데.
메꾼 게 아니라고?
여기가 철로인데.
아, 맞네. 아는 척해 좀.
응.
이게 철로네. 이게 이렇게 쭉 된 거였네. 나 현금 있어, 오빠. 안녕하세요. 완전 너무 많아. 사장님, 요거 하나 주세요. 네, 한. 네, 고맙습니다. 갔다. 되게 오래돼 보이는데 좀 비싸 보여.
다 비싸지 뭐.
뭐 하는데요? 아, 그거네.
촬영?
촬영하는 데네. 여기는 이름이 닐리리 빠빠네.
응.
닐리리 빠빠. 우와, 이거 뭐야? 아니, 봐봐. 이렇게 오래된 공간에 옆으로 가면은 이런 건물이 있고.
응. 사람 하나도 없어. 이 전부 스키 이런 거 안 하나 맞지?
와. 그니까. 계단 봐봐.
그, 겁나 많네. 그거를, 야, 사이 몇 시부터 영업하는 거야? 5시 반
아. 여기 갈까? 가보자. 우와. 여기서 만난 삐낀 고추.
혼자 계시네.
이런
어, 괜찮네. 심플하네.
이게
그,
할게요. 먹어도 되나요?
나왔다.
저희 파스타는 생면으로 파스타를 만들거든요. 그래서 면이 좀 부들부들하고요.
네.
여기 위에 있는 야채 밑에 바질 페스토가 있거든요.
네네네.
야채랑 바질 페스토랑 다 섞어서 드세요.
뭐가 라구예요? 라구가 뭐예요?
라구라는 말이 고기라는 말이거든요.
아, 알겠어요.
뜯어달라고.
왜 못 읽어?
응? 아니, 그니까 그 말이 아니라 그거 예전에 거기도 있었는데 포도에도 있었는데. 대박. 아, 이거 치즈 그 가는 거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팔고.
우와, 대박. 이건 뭐야?
이것도 치즈 모르겠어.
와, 겁나 예쁘다. 미쳤다, 미쳤다.
이거 녹여갖고 이걸로 먹는 거지.
올리브, 와, 대박. 아, 맞네.
넣어서 여기 촛불 넣어서 뿌리고.
어.
와, 이런 게 참 귀찮아.
부담스러운 가격은 아닌데. 굳이. 맞지?
난이 저런 거에 환장하더라.
한 장에?
저런 것만 집에 가 있더라.
한 명이. 아, 식빵인 줄 알았다. 2월 따라 잘 가라.
배추 설탕 넣어서
얼른 끓여야지. 만들어줄까? 만들어줄까?